자, 이번 수업은 평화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평화. 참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혀 이제 평화롭지 않은데 그래도 평화를 꿈꿔 봅시다. 자, 오늘 수업은 평화의 의미를 이해하고 평화의 중요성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여러분, 평화는 영어로 peace입니다. peace, 평화. 자, 평화를 검색하면 이미지로 검색하면 뭐 비둘기가 많이 나오고요. 비둘기가 나오고 또 하나가 검색되는 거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검색이 돼요. 자, 여러분, 구글링을 했을 때 이게 도대체 뭘까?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바로 Nuclear Disarmament의 약자입니다. 이게 핵이잖아요. Nuclear 핵입니다. 다음에 Disarmament, dis는 not이고 armament는 이제 핵무장, 예. 무기로 이렇게 예, 장착하는 거, 무장. dis는 이제 not이란 뜻이죠. 예. 핵이 없는 거죠. 예. 핵 감축 뭐 이런 거. 전 세계에서 이제 인류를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핵무기잖아요. 그래서 이 핵무기가 우리 인류의 안전을, 평화를 가장 위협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핵이 사라지는 그런 날을 꿈꾸며 운동하는 시민 단체들이 있습니다. 그 단체들에 대해서 평화를 강조하기 위해서 만든 어떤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nuclear의 N의 수기 신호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있나 봅니다. 다음에 D, disarmament의 D의 수기 신호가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합쳐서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N이고 요게 D인 거죠. 그래서 Nuclear Disarmament 해서 뭐 원은 뭐 원만한 뭐 나름대로 이미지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평화를 이제 상징하는 이미지입니다. 자, 평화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이해했었는데 이제 점점점 평화의 의미가 좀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 통합사회 교과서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요거 잘 살펴보겠습니다. 자, 평화. 실은 이게 갈퉁이라고 노르웨이의 평화학자가 구분한 이제 개념이에요. 예전에는 평화는 이렇게 소극적인 평화 차원에서 이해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진짜 물리적 폭력이 없는 거죠. 여러분 학교 다니면서 누군가한테 주먹 다짐하면서 맞거나 이런 폭력이 없는 것. 그다음 국가적으로서도 서로 미사일을 날리거나 총을 쏘거나 하면서 이런 전쟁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그런 폭력이 없는 상태. 사회적으로는 범죄나 테러가 없는 상태. 예. 이런 것이 이제 평화로운 상태 아닙니까? 보통은 이것을 우리가 평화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갈퉁은 이런 평화만이 아니고 적극적인 평화 차원에서 평화를 같이 봐야 된다. 그래야 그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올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적극적 평화라는 게 뭐냐? 자, 기본적으로 이제 소극적 평화에서 얘기하는 직접적인 폭력, 물리적인 폭력, 주먹다짐 혹은 무기 싸우는 거, 전쟁 이런 게 없거나 이런 것도 없고 and 그다음 간접적인 폭력도 제거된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간접적인 폭력이 뭐냐? 직접적, 이건 뭐냐면 직접적으로 주먹이나 이제 무기를 통해서 폭력을 하지 않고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폭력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빈곤이나 기아, 정치적 억압, 종교 사상의 차별 등 이런 것들이 이제 제거된 상태죠. 그래서 이제 이 갈퉁은 이 구조적 폭력과 문화적 폭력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구조적 폭력이라는 것은 사회 제도나 제도, 다른 관습 혹은 의식이 폭력을 용인하거나 정당화하는 형태의 폭력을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구조적 폭력에다가 다음에 문화적 폭력, 이건 뭐냐면 종교나 사상, 언어, 예술, 과학 등의 문화적 영역이 직접적 구조적 폭력을 정당화하는 데 이용되는 것. 예. 뭐 여러분이 뭐 언어 하면 이제 소설, 어떤 소설을 읽다 보면 흑인과 흑인 차별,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요새 난리가 났죠. 지금 코로나가 이제 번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흑인 이렇게 차별하는 그런 사례가 나타나서 지금 폭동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예를 들면 이제 예술, 영화나 혹은 언어, 평소에 이제 말 그런 속에서 드러나는 그런 폭력들 얘기하는 거죠. 제가 어제 영화를 봤는데 이제 그린북이라는 영화를 봤어요. 그 그린북이라는 영화를 보면 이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말 한마디 한마디 뭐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됐지만 뭐 흑인을 뭐 깜둥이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게 다 이제 문화적 폭력입니다. 이런 것까지도 다 사라져야 진정한 평화가 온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요한 갈퉁입니다. 그래서 요한 갈퉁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평화의 의미는 국가안보 차원이었어요. 지금 여기 앞에서 보는 요거, 네, 핵감축 이런 것들은 다 국가안보 차원에서 이제 평화였는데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생활 속에서도 정의로운 거, 존엄성이 인정되는 거, 삶의 질, 너무 가난하게 살아서도 안 되고요. 최소한의 생존권이 보장돼야 되는 것, 이런 것이 돼야 그게 평화가 아니냐. 그래서 평화를 국가안보만이 아니고 인간 안보 차원으로 이렇게 확대를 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문재인 정부도 코로나 사태 이후 우리는 어떻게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이끌어 가야 되느냐 해서 인간 안보 개념을 대통령 연설에서 이제 강조했습니다.
이런 거예요. 자, 다음 세 번째, 국제사회에서 왜 평화의 실현이 중요할지 생각해 봅시다. 각자 여러분 이제 생각 뭐 크게 교과서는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류적인 차원에서는 일단은 안전해야겠죠. 진짜 살아야 되니까. 요것은 이제 소극적 평화 차원에서 많이 얘기하고 있죠. 뭐 홀로코스트라든가 각종 지금 시리아 내전이라든가 아프리카 뭐 기타 등등에서 내전이나 테러들이 있잖아요. 그런 내전이나 테러의 어떤 그런 폭력 속에서 폭력을 이겨내고 사라지게끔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이제 평화가 너무 중요하지 않느냐. 일단 살아야 되니까. 다음 두 번째는 삶의 질이죠. 목숨은 살아 있으되 진짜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느냐. 그래서 가난에서 해결하고 최소한 먹고 살아야 되고 뭐 인종차별이든지 남녀차별 혹은 장애인에 대한 차별 뭐 기타 등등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하는 그런 평화. 그래서 정말 인간다운 삶이 보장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서 이 교과서 요행은 갈퉁이 얘기한 소극적 평화, 요것은 좀 소극적 평화 차원에서 얘기하고 있고, 요것은 적극적 평화 차원에서 얘기하는 게 이제 감지가 되네요. 자, 네 번째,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평화는 뭐냐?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해 봅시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우리 동북고에서 독서융합 강좌를 했었을 때 목사님을 모시고 평화에 대한 이야기를 도시, 그때는 도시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앞으로 우리가 꿈꾸는 미래 도시는 어떤 도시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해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그런 꿈꾸는 도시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하니까 재밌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다 알잖아요. 이스라엘의 그 수도죠. 자, 예루살렘을 얘기하면서 이 살렘이라는 것은 평화라는 거예요. 평화. 이게 살렘의 평화고 예루는 이제 외친다는 뜻이래요. 평화를 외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평화는 도대체 뭐냐? 그래서 얘기하는데 이 평화라는 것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함께 밥을 먹는 것이다. 그래서 이 예루살렘에 전 세계 이렇게 신자들이 많이 찾아온대요. 찾아오고 성직자들도 이렇게 찾아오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예의를 갖춘 다음에 고기를 뭐 양, 희생양으로 삼았던 양 고기를 이렇게 같이 구워서 이제 먹는 것, 같이 먹는 것. 그래서 같이 밥을 먹는 게 이제 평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래 도시는 모든 사람들이 차별받지 않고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드는 것. 그게 이제 평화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분의 이제 목사님의 생각이고, 또 다른 누군가는 환경 운동하시는 분들은 인간과 자연이 함께 어울려 사는 것, 이게 평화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도 나름대로 여러분 입장에서 평화를 정의 한번 내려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학습을 정리해 봅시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나 인상적이었거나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한 문장으로 쭉 적어 보시고요. 다음에 오늘 평화 수업을 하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하나의 문장으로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